안녕하십니까. 천안시장 성무용입니다. 우선 2012년도 지난 한 해 동안 천안시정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해 주신 천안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계사년 신년을 맞이해서 시민 모두에게 즐거움이 있고 또 모두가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지난 한 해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던 한 해였지만은 지역경제의 활성화 또 많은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우리 시정이 최선을 다했던 한 해였습니다. 제5산업단지가 외국인 투자지역으로 이렇게 지정이 되고 2억 6천만 불 이상의 외자가 우리 지역에 투자가 되는 등 약 200개 이상의 기업이 새롭게 유치가 되면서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을 줬습니다. 또 지역에 어렵고 힘든 분들을 위해서 사회복지가 널리 이렇게 확대되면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 문화, 예술, 복지 쪽에 더 많은 관심을 가졌고요. 특히 예술의 전당이 작년에 오픈되면서 많은 시민들이 새로운 문화의 장으로서 그 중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2013년 새해에는 더더욱 우리 시민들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틀을 짜기 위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최선을 좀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그동안 계속 문제가 되어왔던 원도심권 활성화를 위해서 동서간의 도로를 빨리 개통을 하고 또 원성 문성지구의 재개발을 바로 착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합 테마파크를 빨리 준공 시작을 해서 원도심에 사시는 모든 분들이 근심을 덜어주면서 동서남북이 균형 있는 발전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좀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2013년은 우리 천안시가 시로 승격한 지 50년이 되는 뜻깊은 해가 되겠습니다. 천안 방문의 해로 결정을 해서 전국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 천안을 방문해서 천안의 새로움을 볼 수 있도록 도시 환경 정비서부터 또는 볼거리, 또 우리 시민들이 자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 국제 웰빙 식품 엑스포를 성공적으로 치르고 또한 흥타령 축제를 잘 치루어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천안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다시 줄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013년 천안시 승격 50주년의 의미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면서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좀 부탁을 드리면서 더 많은 분들이 우리 천안을 새롭게 인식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면 고맙겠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2천여 공직자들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위하는 그런 행정을 펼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금년 한 해 많이 도와주시고 또 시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이 잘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13년 시승격 50주년을 맞은 천안시는 앞으로도 60만 시민을 넘어 100만 시민의 미래 도시를 향해 끝없이 질주할 것입니다. 천안 인류는 세계 인류라는 신념으로 하늘 아래 가장 편안하고 시민 중심의 가치를 지켜가는 천안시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내일을 꿈꾸는 천안은 희망입니다.